와우, 대박 다십니다. 오, 와이프가 사줬대요. 샷다맨 뒤진다. 예. 레영아, 오빠 꿈이 바뀌었다. 뭐냐면은 나도 그 샷다 내리는 우리 차주 구독자 형님 마냥 그냥 형수님 그냥 딱 샷다 내려버리는 거, 그런 연습을 잘 해야 될 것 같아. 그런 연습, 샷다 내리는 연습 딱 해가지고 우리 마나님 딱 배우시겠습니다.
어머,
예, 이런 식으로.
어머, 오빠, 오늘은 더 추잡스럽다.
추잡스럽다니 이게 요즘 트렌드한 어떤 직업이야. 카푸어 뭐 어떤 다양한 직업들 있지만은 그런 거보다 이런 어떤 현실적인 우리 아녀자를 잘 만나가지고 샷다를 내려야 된다라는 거야.
어. 아니, 내가 아까 들었거든? 근데 사모님께서 이 차를 사주셨다며.
그러니까 그 한 대가 아니라 그 다음에 뭐 C 까브리올레인가 그거 이렇게 뻔카로 타라고 한 대를 사주셨대. 비싼 차를 산 이유가 뭐냐면 가장 빨리 나오는 차여가지고 그냥 사버렸대 거기서.
와, 와.
얼마나 멋있어. 차가 뭐 좋은지도 모르겠대. 그냥 샀대 그냥.
야, 아니 막 껌 사 먹듯이 그렇게 외제차를 뽑을 수가 있는 거야?
일단은 우리 그 형수님께서 딱 그 가오다시가 있으셔. 사업을 크게 하신단 말이야. 프랜차이즈가 있어가지고 내가 이따가 그 전략을 딱 배운 다음에 나도 딱 그 한 3호점까지 한번 내보려고 그거를.
와. <laughs> 어머, 오빠. 내 꿈도 바뀌었잖아.
무슨 꿈이 또 바뀌었어?
나 집에서 내조하고 밥하고 빨래하고 이 벤츠 받고.
아니 무슨 소리야. 그게 지금 1억 라천인데 무슨 그냥 껌값 얘기 다시 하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보니까 배우자를 잘 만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왜? 그건 내가 한다고. 내가 샷다맨을 하겠다고.
아니야, 내가 샷다고를 할 거야.
<laughs>
<laughs> 어머, 오빠, 나 이게 잘 뭔지 모르겠지만 이 마크가 내가 봤던 벤츠 차들 중에서 제일 대박만해.
아, 이게 가격이 대빵이니까 그 AMG 고성능 차량이라고.
아니, 이거 봐. 보통 벤츠 그 아방가르드는 이거보단 작잖아, 마크가. 근데 이거 봐. 나 벤츠 어때? <laughs> 메르세데스 너무 좋아요.
<laughs> 아니 이게 고성능이라고 비싸다고 그 AMG 그런 얘기를 해야 돼.
이게 그 SUV 약간 그 산타페랑 비슷하잖아.
맙소사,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게
5배 넘게 차이 난다고. 이거는 그냥 그 GLE 라백디 뭐 450 그런 건가? 그런 게 아니야.
아니, 이것도 조금 높아, 차가.
아니 높은 게 아니라 AMG, 그러니까 가격대를 얘기하는 거야.
AMG가 뭐지?
아니 그러니까 그 백도 뭐 이렇게 싸구려 5만 원짜리가 아니라 뭐 2천만 원짜리, 3천만 원짜리, 람천만 원짜리 그런 어떤 메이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고성능 잘 나가고 막 그러는 거 몰라?
AMG가?
M 몰라? M 퍼포먼스 이런 거 몰라?
그 뭐지?
젠장 아는 게 뭐 있어? 벤츠 마크만 쳐알고 있어.
이게 바퀴도 엄청 커.
야, 바퀴도 진짜 엄청 커야 돼. SUV 거의 끝판왕에 가까운 거 아니야. 가격 봐. 진짜 뒤지잖아.
휠도 약간 아반떼 휠 닮아가지고
아반떼 휠이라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런 망발은 하지 마. 뒤지고 싶어?
멋있다는 얘기였어.
아반떼 휠이랑 어떻게 그걸 대냐. 1억 5천짜리에 가까운 거랑.
어머, 오빠 어떻게 이름도 지혜리야. 지혜리. 지혜리 씨 여자 이름 같지? 지혜리 씨가 오징어 삼겹살을 좋아한다.
<laughs> 아니 1억 5천짜리 차를 지금 갖다 놨더니 개소리를 하고 있어.
아, 죄송해요.
아우 진짜. 내가 여기 AMG 요거를 좀 봐줘야 돼. 그 BMW 바리는 그 M으로 돼 있는데 요거의 뜻을 우리 언니들이 딱 알아야 된단 말이야.
어. 어. 뭔데?
그러니까 이제 한번 얘기해 주자면, 그러니까 아가리가 많이 찢어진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이걸 타면 아가리가 찢어진다. 어?
그게 무슨 말이야?
Jesus, Jesus. 거의 뭐 예수님이랑 하이파이브 때릴 정도다. 거의 뭐 속도가 뒤진다.
그게 맞아?
Goddamn. 저 세상 가면 goddamn 칠 수 있다. 바로 53이다. 그러니까 이게 맞는 거야.
돌았나 진짜.
진짜로. 그리고 이제 보면 이런 데도 잘 알아놔야 돼.
어. 어.
AMG. 그 언니들도 그 백이나 이런 데 되게 큼직하게 막 이렇게 막 가운데 마크 벤츠 이런 것도 좋지만은 이렇게 이런 소소한 거, 진땡인지 모르는 거 이런 거, 이런 게 좋잖아.
어. 어. 어.
그지? 이런 게 딱 박혀 있다고.
어.
여자들도 이런 거 보면은 와, 이 오빠 잘 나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어.
그지?
그래가지고 아가리가 많이 갔대?
아니 아가리가 많이 찢어진다. 근데 이제 좀 너무 격주 있는 자리다 그러면은 아, 그거 아가리가 마인드가 그 Jesus goddamn, 하늘 간다, 그걸로 알면 돼.
<laughs> 그게 뭔 소리야.
아, 비싸다는 내용이야.
오빠, 내가 궁금해 생각해봤거든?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 찍을 때가 아니야.
그럼 뭐 해야 되는데?
<laughs> 좋은 남편감을 찾으면 이렇게 벤츠가 올 것 같아.
아, 그거는 너가 실력이 올라가야 되는데 앞으로 저 걸어나가면 이런 거 해가지고는 안 된다고. 어? 야, 레옹아, 이게 그 GLE 바리 느낌 딱 그 53은 뒤에 그 X6랑 그 어떤 뺨 싸들고 올리는 그런 그 딱 동급인 느낌이야.
어, 어.
그 뒤 라인이 뒤지잖아. C필러 딱 거기.
그거 두꺼비 닮은 거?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그 라인이 섹시해가지고 사람들이 진짜 그 뒷공간을 좀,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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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두꺼비는 두껍 두껍 이렇게 하는 거야. 두껍 두껍.
따라라라라. <laughs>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아, 뭐야. Follow me?
아니, 오빠 이거 봐라.
오케이.
여기 안에도 엄청 고급스럽게 생겼어. 저거 봐. 막 우리 놀이기구 타면 막 이렇게 손잡이 있잖아.
응. 그렇지, 그렇지.
약간 저게 안전바 같은 느낌으로다가 약간 그 이렇게 꽉 잡으세요, 달려요? 이런 거야.
아니 근데 그 표정이 방금 그런 거는 좀 짓지 마.
<laughs>
지금 나 20만 유튜버인데, 어? 좀 섹시 미녀 느낌으로 좀 가달라고.
편하게 하라며 나보고. <laughs>
<laughs> <laughs> 야, 레영아, 그 1열 내부 어떠냐?
내가 아까 들었는데 이 핸들이 알칸타라? 그거여가지고 이게 약간 수달 대가리의 느낌이 나면서 이렇게 만질 때마다 약간 물개 만지듯이 부드럽다고 하죠.
아니, 물개 만진다는 게 아니라 건조할 경우에 이게 손이 미끄러져서 단점이 있다 그런 소리라고.
근데?
열선이 안 들어가 있어가지고 진짜 개 야마 쳐 돌아버린다. 그 다음에 이게 안마 시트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열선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어떤 정보는 좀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니 오빠, 아니 그렇게 조수석에 왜 냉큼 탔어?
어? 아니, 나도 근데 이제 사실 뭐 네 얘기도 들어보니까 나도 뭐 샷다맨으로서 어떤 적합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어.
그 아내한테 내조를 잘 해가지고 요런 차를 한번 받아서 이렇게 뭐 운전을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도 하고, 뭐 음식을 좀 배워볼까, 그 쿠킹 호일맘인가 그거 다니면서 이렇게 좀 배워볼까 좀 생각 중이야.
어. 어. 어이구, 어이구.
어허, 좋은 생각이에요. 좋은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요. 레영아, 2열 좀 깔끔하지?
응.
괜찮지?
응.
어때?
아니 나 사실 SUV 잘 몰랐거든? 근데 나는 이게 딱인 것 같아.
SUV 딱 2열에도 대가리가 안 닿고 딱 깔끔하고 색깔이 너 그 루드 색깔이랑 빨간색이랑 좀 이렇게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 좀?
<laughs> 맞아, 맞아. 그리고 내가 키가 작은 편이 아닌데 진짜로 이게 이렇게 앉았을 때도 불편함 없이 편하고, 그러니까 이거 사달란 얘기야.
그렇지. 아니, 그거는 다음 생에 잘 생각해보고, 이 헤드레스트 대가리 쪽이 저게 꺾여 있어가지고 2열에 좀 탈 때 불편함이 좀 있다.
<laughs> 어.
그 다음에 요런데 공조 시스템이 그래도 다행히 잘 처박혀 있어가지고 원가 절감의 느낌이 조금 많이 없어서 다행이다.
어. 어. 어.
뭐 요 정도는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어. 맞다, 오빠! 이거 알아?
뭐
이거 안 마도 된대.
안 막아준다고?
그래!
그럼 그거는 내가 한번 경험을 해보자.
조용해, 나부터야! 오빠, 나는 대부분 이렇게 1억이 넘는 차를 타면 이렇게 되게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
아니, 1억이 아니라 요즘에 뭐 람사천짜리도 그런데 채영이 너가 이제 그 오빠가 딱 하는 일이 이렇다 보니까 뭐 이렇게 차가 상향 눈가리 대가리가 좀 돼서 그래.
<laughs> 응.
그거는 내가 알지. 이런 차 어디 가서 타보겠어. 이런 남자 어디서 만나보겠니? 응?
진짜. 뭐?
그렇지? 아니, 이런 남자 어디서 만나보겠어. 이렇게 슈퍼카 이런 거 1억 5천짜리 막 2억짜리 막 람억짜리 가끔 가다 슈퍼카 막 이런 거 태워줄 수 있는 오빠가 어딨냐고 사실은. 응?
맞는 말이긴 한데 묘하게 기분이 나빠. 오빠, 이거 차가 엄청 높다.
그리고 생각보다 약간 AMG여서 그런지 컴포트 대가리를 놨는데도 불구하고 좀 튕기는 맛이 있는 것 같아. 그렇지 않니 혹시?
아.
그냥 좋기만 하네 혹시?
<laughs> 어.
하하, 이거 참 정말 뭔가 이제 와일드해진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
<laughs>
내가 자신 자체가. 그지?
진짜? 난 약간 벤츠 맛이 느껴져.
벤츠 맛이 느껴진다고?
응.
그런 게 어떤 거에 있지?
벤츠 맛? 벤츠 맛 그냥 자꾸 괜시리 웃음이 나는 맛이야. <laughs> 샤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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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 오 오 my boy.
<laughs>
아, 역시 벤츠는 이 실내 ambient. 아, 요게 이뻐 참, 그지?
그렇지. Ambient light, 딱 어퍼컷 라이트 느낌 딱 요게 좀 좋고, 그 다음에 내가 봤을 때 여기 HUD가 국산차에서는 뭔가 그 옵션질을 심오하게 가지고 넣기 힘든데 이거는 단일 그 옵션 트림빵으로 들어와서 굉장히 좋아.
응. 응.
오.
어때 어때? 약간 스포츠 대가리로 바꿨어.
좋은 대가리야.
리53 AMG 바리의 스포츠 대가리.
이야, 좋아요.
와, 딱 람박이 딱 잘 넣고 다니면서 와리가리 세리는 거야. 투스칸이랑 봤을 때 그 제로백 차이는 크게 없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
누가?
내 대가리에서, 내 아가리 파이터 대가리에서, 내 쫀쫀 바이스에서.
배기가 왕 이거지.
그렇지. 배기가 그거지. 흡기가 슈슉 슈슈슈슉 슈슈슈슉 이제 소리 지르는 거. 그게 마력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거기서 마력이 뒤져야 된다는 거야.
아, 그거 알아. 일방이야 이 새끼야.
그렇지. 일방이야 이 새끼야.
<laughs> 일방이야 이 새끼야.
일방이야 이 새끼야.